이건 나도 모르는데?
감칩,
감,
칩이요. 감.
감, 이게 뭐지?
힌트. 에?
가밍?
얘네, 얘.
예, 아, 예, 예, 예감.
얘? 얘가?
음,
아, 얘가!
<laughs> 예감 맞지?
응. 나 얘가 많아, 얘가.
정답입니다. 음,
빼빼로.
오,
이건 누가, 누가 봐도 빼빼로야.
음,
빼빼, 에, 빼빼로.
오케이. 그 다음.
에이스.
오, 과자 많이 먹었구나.
에이스.
그 다음에,
이게 뭐지? 비빠쭈.
<laughs>
힌트, 마지막 힌트.
빗바주.
아?
아니, 아, 하인트 그 누르지 말고 아빠한테 물어보라니까?
아, 뭐야?
끝에가 비자야.
비라고?
어,
그러면 가운데는,
맞춰봐야지, 이제.
음, 나한테,
가수 이름도 있어. 아, 모르겠구나.
뭔데?
어, 어른의 반대말.
어른을 맞는 말?
어, 아,
아르노?
어른의 반대.
어른을 봤는데?
어,
어른을 봤는데 뭘?
아로 시작해.
아?
어른의 반대. 반대말. 두자. 어른과
어른.
어른의 반대말.
어린이.
그래, 어린이를 두 자로 줄여봐.
리니.
아자로 시작한다고.
아,
아이.
아이. 아이. 아이. 비.
그래.
아이비.
어. 아이, 참. 카자로 시작한다, 이거.
아, 카스.
카스테라, 카스테라를, 카스테라로 만든 빵인데,
아, 나 이거 어디서 왔는데?
어디서 봤어?
응, 잠깐만, 카.
카, 어디가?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카, 카,
끝자는 드자야.
카드?
끝자는 드자고.
아, 카. 카스타드!
오, 딩동댕.
스, 스, 타.
이거 새로 나온 바나나. 새우깡. 아니, 새우깡 아니야.
맞지 않아? 새우깡 아니야?
봐봐, 네 글자잖아.
어? 이거 아빠도 모르는 건데?
새,
새우깡 칩? 아닌데?
새우깡 칩.
맞는 것 같은데?
그래, 한번 해보자. 오, 깡?
새우. 깡이 없는데? 새우.
새우알.
새우 알칩?
새우. 응?
칩 아니야? 어? 이거 뭐야?
새우알 응?
새우 알칩, <laughs> 새우 알칩. 뭐지 이거?
신?
어?
뭐야. 일단 힌트를 조금 줘.
힌트 보지 마.
그럼,
힌트 보지 말고 한번 맞, 맞춰봐봐. 새우,
오,
새우 알, 새우 알이 아닌, 새우 갓칩 쳐봐. 새우 갓칩.
새우 갑집?
어, 새우 갓칩.
집?
갓칩.
네? 아,
끝에 칩자는 마, 맞는 것 같은데?
집.
어.
잠깐만, 그러면 집, 말. 응?
아니, 끝자가 칩이 맞다고. 끝자가. 맨 끝에가.
그래? 새우, 새우.
새우.
이거 누가 봐도 새우깡인데.
<laughs> 누가 봐도 새우깡이야? 뭐지? 아, 누가 이렇게 보면 좀 알려줄 텐데 지금 시청자가 없어.
새우, 새우는 진짜 확실히 맞아.
새우는 확실히 맞아?
응.
아닐 수도 있잖아. 힌트 봐봐.
봐봐, 여기 새우가 있잖아.
힌트 봐.
힌트?
어.
그럼 광고 봐야 돼.
그래.
<laughs> 응, 나 하트 하나도 없어.
어? 광고 봐야 돼? 아이 참. 뭐 이런 광고가 나와. 이거 문제인데? 이거 애들 게임에 이런 광고. 야, 이거 문제 심각하다.
이상한 얘네. 음, 왕, 왕눈이가 됐습니다요.
이거 이거 문제 심각하다 이거.
음. 힌트.
이래서 애들 게임 광고 보면 안 돼. 힌트 나왔어?
에? 왜 이래? 얘 왜 이래?
뭘 누른 거야?
십, 십 포인트 있어. 알? 알!
새우 알칩이다. 새우 알칩.
아, 알, 새우, 알.
아니, 새우 알칩.
새우, 알이 뭔지 알까? 알, 새우,
알이 먼저라고?
집. 맞네.
오!
아, 뻥이요, 뻥이요. 뻥이요.
조리퐁 아니야?
맞잖아.
오.
조리퐁은 이렇게 생기지 않아요.
아, 그래요?
응?
이거 초코산도인데?
이건,
세제인데? 이거 뭐지? 크라운.
에이? 크라운.
크라운, 이게 뭐지?
크라운?
떡파이 아닌가?
파이? 떡이 없는데요.
이거 뭐지? 이게 뭐지?
빅,
봐봐. 빅파이, 빅파이. 에이, 그래.
빅파이. 내가 잘했다. 아, 홈런볼! 홈런, 음, 홈런볼이 뭐야?
홈, 런, 볼.
홈런볼. 이건 누가 봐도 홈런볼입니다.
음, 음.
새우깡. 새, 드디어 새우깡이 나왔군요. 깡이야, 깡이야. 뒤에 새우. 이거 몰라다. 이거 몰라다. 줘.
이거 몰라?
응.
부셔, 부셔.
아, 부셔부셔구나.
어,
나 이거 새로 나온 건 줄 알았어.
그랬어?
응, 그래가지고 몰랐어.
음,
부셔, 부셔.
음.
난 지하철에서 엄청 많이 먹었어.
<laughs> 감자칩.
감자칩,
아, 허니버터다. 아닌데?
허니버터칩,
아, 맞네.
허니버터칩. 선생님이 몰라.
이거 뭔지 알아? 진짜 몰라?
응.
이게 누구야?
네?
누구 닮았어?
인디언.
그래.
인디언을 먼저 쓰고, 인, 인디,
어, 인디언을 먼저 쓰고, 안.
음,
인디언들이 먹는,
떡,
<laughs> 인디언들이 먹는 떡? 인디언 떡이야?
밥,
쳐봐.
인디언 밥!
딩동댕.
인디언 밥?
어,
해발, 어, 이거, 이거 포카칩.
오.
칩, 칩. 이거 포카칩이야. 이거 해라, 해바라기신 줄 알았는데, 아, 이거 감자칩인가? 찐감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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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감,
오, 뭔데? 오, 뭔데?
어? 오감자!
어, 오감자.
오감자. 오, 근데 깜짝 놀라서. 오. 아, 이거 콘칩.
오.
이거 언제 먹어봤어. 콘칩.
말랑카우. 말랑카우. 과자치, 과자키, 과자 퀴즈 한 번만 해볼까? 과자 퀴즈 뭐야, 뭐야? 어, 일단, 캔디, 캔디 하자!
끝.
이거 뭐야?